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회의 디지털 전환, 이 속에서 어르신들이 겪는 어려움, 특히 키오스크나 스마트폰 사용 문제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는 키오스크 앞에 선 노년, 디지털 조력자 어디 없나요? 라는 기사인데요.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와 그 해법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이 뭐랄까, ICT 강국이라는 그런 화려한 모습 뒤에는요, 사실 세대 간 디지털 격차가 아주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특히 2022년 조사에서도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 활용 능력, 이게 다른 정보 취약계층보다도 더 낮게 나타났었죠.
아, 가장 낮았군요.
네, 이건 단순히 기술 사용의 불편함, 이걸 넘어서 어르신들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기사에 나온 그 카페 키오스크 특강 이야기 저도 참 와닿았는데요.
네네, 그 주문 연습하시는 거요?
맞아요. 60대, 70대 어르신들이 커피 주문 연습을 하시는데 화면에 연장하기 버튼 대신 끝내기를 누르시거나 핫이랑 아이스 선택 앞에서 와, 망설이시고
음, 그렇죠. 용어 자체가 생소하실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 머그컵이 뭔지 몰라서 멈칫하시는 모습도 그려지더라고요. 친구분 커피까지 같이 주문하려다가 단계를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도 계셨다고 하고요.
그러니까요. 이런 교육이 얼마나 필요하면 그렇게 금방 마감되고 재수강까지 하실까요?
네, 그만큼 절실하다는 뜻이겠죠.
맞습니다. 이게 통계로 보면 더 명확해지는데요. 2023년 노인 실태조사를 재분석한 결과를 보면 65세 이상 노인 중에서 키오스크로 주문이나 접수가 가능하다. 이 비율이 17.9%에 불과합니다.
17.9%요? 생각보다 정말 낮은데요?
네, 그리고 더 심각한 건 75세 이상은 10% 미만, 85세가 넘어가시면 3%도 안 돼요.
아, 정말 심각하네요.
스마트폰도 대부분 메시지를 받거나 83.6%, 보내는 74.7% 정도, 그 정도에 그치고 있고요.
그렇군요. 이런 디지털 기기 사용의 어려움이 단순히 주문 하나 못하는 문제, 이걸 넘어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우리가 오늘 좀 주목해야 할 첫 번째 핵심 아닐까 싶어요. 일상적인 사회 참여 자체에서 소외되는 경험 말이죠.
정확합니다. 일상생활의 불편함, 이걸 넘어서 사회적인 고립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키오스크뿐만이 아니죠. 택시 부르는 앱, 온라인 반품, 모바일 쇼핑, 또 은행 앱 사용 같은 거, 생활 전반에 걸쳐서 어려움을 겪으세요?
맞아요. 기사에 나온 71세 이영순 씨 같은 경우는 생수 배달 때문에 모바일 쇼핑을 또 단체 여행비 보내려고 은행 앱을 어쩔 수 없이 배우셨다고 하던데.
네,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키오스크 앞에서 뒷사람 눈치 보면서 당황했던 경험 아마 있으실 겁니다.
그렇죠. 저도 가끔 부모님께 뭐 설명해드릴 때 답답할 때가 있는데 당사자들은 오죽하실까 싶어요. 아마 듣고 계신 여러분도 주변 어르신들한테서 비슷한 어려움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조사에서도 지적됐듯이 이 디지털 문해력 부족, 그러니까 디지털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의 부족은요, 바로 사회적인 차별이나 경제적인 불이익으로 직결될 수가 있어요.
경제적 불이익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비대면 예적금 상품이 보통 이율이 더 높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혜택을 못 받으시는 거죠. 또 대면 서비스가 점점 줄어들면서 느끼는 어떤 분노, 자존감 하락, 고립감 이런 것들이 존엄한 노후 생활을 위협하게 됩니다.
다행히 그래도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들도 있군요.
네, 있습니다. 지자체나 복지관 같은 데서 스마트폰 기초부터 뭐 중급, 심지어는 챗 GPT, 그러니까 그 대화형 인공지능 활용법까지 수준별로 교육을 늘리고 있어요. 서초구립 중앙노인종합복지관의 1대1 스마트 고민 상담소처럼 맞춤형 지원도 반응이 좋다고 하고요.
1대1 상담소요. 그건 정말 도움이 되겠네요.
네. 심지어 와이파이 접속 방법을 몰라서 요금 폭탄 맞으시는 경우도 있다니까 이런 기초 교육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같은 노년층 안에서도 차이가 꽤 크다는 점도 좀 흥미로웠어요.
아, 네. 그것도 중요한 지점이죠.
카페 주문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기사에 나온 70세 최세남 씨처럼 AI 체형 분석기로 운동 처방을 받으시고 AI로 그림 동화책이나 음악까지 만드신다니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렇죠. 연구를 봐도 남성분들 또 가족과 함께 사시는 경우 소득이 높을수록 디지털 활용 능력이 높은 경향이 있다고 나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해결책도 좀 다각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우선 전문가들은 고령자 친화적인 디지털 기기 개발 그리고 보급 이걸 강조하는데요. 예를 들어 키오스크 글자를 키우고 단계를 좀 단순화하고 음성 안내를 강화하는 식이죠.
아, 기기 자체를 좀 더 쉽게 만드는 거군요.
네. 해외 사례로는 노르웨이의 one button 컴퓨터나 미국의 노인용 태블릿 그랜드패드 같은 것도 참고할 만하고요. 그리고 기술뿐만 아니라 디지털 조력자를 양성한다거나 아니면 금융노년학자라고 해서 노년층의 금융생활을 전문적으로 돕는 인력을 배치하는 방안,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사례처럼요.
기술 개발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 서비스도 좀 유지가 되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특히 공공서비스 영역에서는 디지털 기기 사용을 강요하기보다는 선택권을 보장해야 한다 하는 지적이 있죠.
네, 올해 10월 시행될 개정 노인복지법에 이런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니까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잘 마련되기를 좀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네. 기술 발전이 소외를 낳지 않도록 정말 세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 기사를 통해서 고령층의 디지털 소외 문제, 그로 인한 어려움들, 그리고 해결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살펴봤습니다. 기술 발전의 그 따뜻함이 모두에게 닿을 수 있도록 우리 사회의 고민이 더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인공지능 같은 기술이 우리 일상에 더 깊숙이 들어올 텐데요. 이런 미래 사회에서 나이나 디지털 능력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존엄성을 지키면서 사회의 일원으로 계속 연결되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요? 어쩌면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도움이 주변의 누군가에게는 예상치 못한 정말 큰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립니다.